자, 11번 교사범 방조범. 적절하지 않은 교사범이란 타인으로 하여금 범죄 실행 결의를 일으키게 하고 이 결의에 의하여 범죄를 실행하게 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로서 31조 1항에 따라 정범과 동일한 형으로 처벌한다. 맞고요. 방조범은 정범의 실행행위를 방조한다는 방조의 고의, 그리고 정범의 행위가 구성요건에 해당한다는 행위인 점에 대한 정범의 고의를 갖추어야 하며, 이중의 고의라고 하죠. 그래서 방조범의 인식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A를 죽인다. 그리고 갑이 A를 죽인다니까 갑을 도와야지. 이제 이런 인식, 요 두 가지가 정범의 고의, 방조의 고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목적범의 경우 정범의 목적에 대한 구체적 내용까지 인식할 것을 요한다. 요게 틀렸잖아요, 요게. 근데 여러분이 요거 조금 헷갈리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요렇게 접근, 뭐 책에 있는 판례, 책에 판례는 다 있어요. 그래서 정범의 범행에 대한 구체적 내용까지 인식할 것을 요하는 건 아니고 뭐로 족하다? 미필적 인식 예견으로 족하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미필적인 인식으로 족하고 구체적 내용까지 인식할 것은 요하지 않는다. 이렇게 해서 정답은 2번입니다. 혹시나 이거 좀 애매하다라고 하더라도 다른 걸로 소거하면 다 풀려요. 자, 3번입니다. 교사자의 교사행위에도 불구하고 피교사자가 범행 승낙하지 아니하거나 범행 승낙하지 않았으면 실패한 교사죠. 피교사자의 범행 결의가 있기는 한데 교사자의 교사행위에 의하여 생긴 것으로 보기 어려운 경우는 어쨌든 내 교사는 실패했죠. 저의 범행 결의를 내가 만들어낸 게 아니니까. 그러면 실패한 교사, 그러니까 이건 2항 효과 없는 교사가 아니라 3항으로서 교사자만 예비 음모에 준하여 처벌할 수 있고, 그리고 피교사자 만약에 승낙하지 않았으면 얘는 처벌하면 안 되고, 그리고 범행 결의했는데 뭔가 뭐 땅은 쥐가 알아서 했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교사자랑 별도로 처벌을 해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요건 맞는 얘기고, 그 다음에 4번 방조범이란 타인의 범죄 실행 방조함으로써 성립하는 범죄이며 32조 2항에 따라 방조범의 형은 정범의 형보다 감경한다. 그래서 우리 두 문자 외운 거 있죠? 이제 필감경은 농아 방조자는 이렇게 해서 농아자 방조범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소거법으로도 충분히 고를 수 있는 문제였어요.